근데 많아.
엄마가 안 먹어놓은 게 그래요.
아이고 참. 안 먹고는 왜 안 먹어?
아, 약국에서 왜 약을 많이 준단가? 똑같이 주지. 저녁 약이 많이 남았구만. 그러지?
저녁 약을 다 못 때도 먹게 많이 다 가지고 아침 약은 쪼깐데 뭐 밥이 나보기 쪼깐하고 참 저기 여기 애기 뭐 갈 때부터 뭐 작구나. 나가.
에이, 비게 엄마가 약을 적게 먹은 게 그렇지.
아이고.
저녁 약을 맨날 안 먹은 게 그렇지. 남아서 그렇지.
저녁 약을 나가 왜 안 먹어?
저녁 약을 안 먹어서 남아갖고 많이 남은 게 그렇지. 약국에서 줄 때는 똑같이 주지, 병원에서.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6시 반까지 오나대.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이 말이라. 정결한
마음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되면 성령이 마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한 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많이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아멘. 빈들의 마른 풀같이 몸에 버짐이 이렇게 막 올라오는가?
버짐이 아니.
그건 뭔가 이거?
이거 무다이다 이거 사방대가 이거 풀이 사방대가지만 다 나섰어.
그막 그렇구만.
근데 몰라. 먹을 때 뭐.
빈들의 마른 풀같이요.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허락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잘 따라 우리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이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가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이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와. 불길 같은 주 성령 아는가 혹시?
불길 같은
주 성령
해봐.
엄마가 해야죠.
너 해봐. 어렵게 이게 긴가?
그 앞에가 기죠. 아, 그거의 기죠. 불길 같은 성령이여 간구하는 우리에게 지금 강림하셔서 영광 보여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혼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주의 제단 불 위에 우리 몸과 영혼과 우리 가진 모든 것 지금 바치옵니다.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혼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모든 것 다 바치고 비고 비는 내 맘에 성령 충만하소서. 주여 채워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내 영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모든 것 다 가지고
비고 비는 내 맘에 주의 약속 따라 주의 약속 따라 그는가 뭔가
주여 채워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내 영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구속하신 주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믿고 간구하오니 지금 내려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혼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우와, 이 기쁜 소식을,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오늘 거 해봐.
좋아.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세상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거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주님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와, 또 뭘 할까요?
글쎄 이거
어?
이거 줘.
성경? 성경을 읽어주라고? 아유, 그러면은요. 내가 매일 기쁘게 할 줄 안다.
뭐래?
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이거 한번 보자.
해봐.
어디가?
내가 매일 기쁘게.
어디가? 이건가?
여기가 기야.
이거라고.
응.
몰라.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염려 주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 진짜 잠이 온다. 아, 몇 장 할까요? 마태복음 7장 할까?
아무 별로도.
마태복음 7장을 하겠습니다. 아이, 뭐 불 켜나 말하네. 불 뭐 켜나 마나 뭐. 마태복음 7장이요.
그래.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겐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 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세요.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좋은 말씀을 보고 배우는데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 말 좋은 걸로 배우고 좋은 걸로 항상 해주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여 주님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지게 하시고 말씀으로 주를 배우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을 항상 배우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예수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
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면 나라의 마옵시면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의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와, 엄마 진짜 잘하네. 응.
몰라. 이게 주기도문으로 예배 그 외는가?
그지. 엄마는 진짜 똑똑하지. 엄마는 대단한 거야. 나는 모르잖아.
<laughs>
아, 나는 몰라. 우와, 팔펴기 한번 합시다. 우와, 우와. 에이, 팔이 왜 이리 안 피, 손가락이 다 굳어갖고 하나도 안 펴지네. 돌돌돌돌돌돌돌돌돌 떨리는 거 봐봐. 으야. 으야, 으야. 어이구, 이렇게 안 펴져가지고서야. 으야.
아이고, 아파.
아파? 많이 아파?
한번.
알았어, 알았어. 나. 응? 우와. 응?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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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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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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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고. 우, 우, 우. 와. 왜 아파? 많이 아파?
많이.